한국의 미래를 예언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해석이 너무 자의적이다. 예.
아, 아,
근거가 없어. 그런데 소태산이나 정산 예언은 딱 잡히는 게 있다 이거예요.
예.
이거는. 예. 그런 면에서 다시 보자.
음, 음,
아주 구체적이다 이거지. 예. 한국은 도덕을 얘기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나라다. 선진국 가운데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책이 한국 책 가운데에서 예언서, 정감록이라든가 뭐 송화비결, 남사고 비결, 뭐 북창비결, 뭐 이런 여러 가지 책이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근데 이거 보면 유튜브 보면은 뭐 일반인들이 이제 비전문가들이 막 거기서 이렇게 얘기했다 어쩌다고 뭐 대단한 것처럼 얘기를 하잖아요.
아, 네.
근데 이 예언서들의 문제는 구체적인 게 없어요.
아, 음, 네.
예? 두루뭉실하고 제일 문제는 뭔가니 문헌 비평학적인 textual criticism이라는 접근 전혀 없어요. 이게 뭔가니 어떤 이제 뭐 남사고나 이런 책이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책이 문헌으로서 믿을만 하냐 어떠냐 이거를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를.
음, 그쵸.
응? 응? 그 누가 썼는지 어떻게 알고 그 내용이 진짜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그 다음에 이 책이 또 특히 이제 정감도 같은 경우면은 뒤에 막 첨삭이 들어가고 막 사람마다 달라지고 막 이래요.
아,
그래서 이게 문헌 비평학적으로 접근해가지고 가려내야 되거든.
아,
근데 이런 책들은 그렇게 접근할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 그냥 막 중구난방이라서 저자도 모르고 후에 나중에 어떻게 윤색됐는지 <laughs> 각색이 됐는지 모르거든.
음, 네네.
변형됐는지 잘.
음, 음.
그런 면에서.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이런 책 말고 주역 가지고 또 이제 미래 점치는 사람도 있어요.
주역 많이 쓰잖아요.
많이 있죠.
예.
특히 탄원가 뭐 이런 그런 사람도 있었고.
네네. 음.
근데 내가 이제 이런 식의 접근을 볼 때 가장 문제를 삼는 게 뭔가 해석이 너무 자의적이다. 예.
아, 아,
근거가 없어. 그 예를 하나 들어봐요. 이제 주역적으로 볼 때, 탄원 스님 책에서 본 것 같은데, 1번은 주역에서 얘기할 때 손방이다.
네네.
손방. 이건 좀 어려운 한자에 넘어가는데, 손방은 뭔가니 정동과 정남 사이에 있는 어떤 방이에요. 예, 남동쪽하고.
방이, 그쵸. 예. 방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주역에서 말하는 게 손방은 입이야다. 입은 들어갈 입자예요. 야는 그냥 어조서 야자.
예. 네네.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석한 줄 알아요? 입은 들어간다는 것은 침몰을 의미한다.
음,
따라서 1번은 침몰한다. 이렇게 가버린 거예요. 이게 너무 그냥 건너뛰고 건너뛰고 말이죠.
아,
예? 아, 이게 이런 면에서는 전혀 믿질 않아, 이거는.
음,
그리고 이런 예언서 보면 가끔 가다가 맞는 게 나와. 예, 나오긴 나와.
가끔 가다가, 네.
그럼 그거 보고, 와, 맞았다 이래. 근데 비유를 우리가 어떻게 비유를 하는 거니? 이 항아리 안에, 조그만 유리 항아리 안에 여러 가지 색깔의 캔디, 사탕들이 있어.
<laughs>
근데 나는 지금 노란 사탕만 먹고 싶어.
네.
뽑다 보면은 빨간 사탕, 파란 사탕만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다 노란 사탕이 잡히겠지. 그럼, 야, 이거 봐라. 여기 노란 사탕밖에 없지 않느냐 말이야. 이러는 거야. 아, 그 앞에 나왔던 빨간 파란 사탕 다 무시해버리고. 그래서 그거 다 믿는 거야. 그게 바로 우리 예언서를 대하는 태도다 이거야.
음,
예?
음,
그래서 전혀 신빙성 없겠다.
아, 그 다음에 또 유튜브 같은 데를 보면 뭐 이런 게 나와. 뭐 일본의 뭐 기타노라는 대승정이 있는데 그가 뭐 외계인에서 들었다는 예언인데 어떻게 얘기하는가 하니 뭐 지각에 대변동이 생겨서 물이 솟구치고 땅은 꺼지고 이때 일본은 조선을 괴롭힌 대가로 20만 명밖에 안 살고 한국은 425만 명이 살아서 전 세계 종족이 된다.
음.
뭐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되게 한국적인 이야기네.
일본에. 예. 그래서 내가 다 찾아보니까 기타노라는 사람이 있긴 있는데 그 저기 이 문제가 많은 사람이에요.
예. <laughs>
그 무슨 진언종 종정이라는데 사실은 이게 뭐예요?
음.
이제 이단 같은 작은 정파이고 또 자기가 뭐 외계인을 만났다느니 외계인 뭐 받았다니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아, 예.
그걸 또 한국에서는 뭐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이런 식이에요.
음.
또 있어요. 루돌프 슈타이너라고 있어요. 그 인지학회, 그러니까 신지학에서 나온 사람인데 그 독일에서 유명한 사상가야, 20세기에.
네. 네네.
그 사람이 말하기를 뭐 인류 문명에는 인류 문명의 대전환기가 있다. 그럴 대전환기 때마다 성배를 든 민족이 나타난다.
음.
그래서 기독교적인 발상이죠.
음.
근데 이 민족은 어떤 민족인가 하니 항상 외세 침략을 받고 또 내부적으로 폭정이 있어서 굉장히 고생을 하는데 그러나 영성은 높은 민족이다.
음.
응? 그 이제 이 또 유럽 서양에서는 이 민족이 누군가니 누구겠어요? 이스라엘이 그 이 성배를 든 민족.
그쵸,
그래서 거기서 기독교가 나오고 그랬으니까.
그쵸, 그쵸.
근데 그게 이제 이 성배가 동양으로 가는데 극동 어떤 나라에 간다.
음. 극동.
응.
음.
근데 그게 이제 한국이다 이거지.
음.
일본에 누가 그랬대 이것도 또.
음.
김지하 씨가 그 듣고 나도 김지하 씨 책에서 처음 봤어요 이 얘기를.
아.
그 이게 과연 사실이겠냐 말이야.
음.
그래서 나 그때 이 책을 쓰면서 직접 제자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한국에 있는 루돌프 슈타이너 그 이 본부가 있거든, 한국 지부.
예.
거기 물어보니까 거기 책임자가 적어도 자기들 문헌에 그런 얘기 없대.
아, 그 돌고 도는 얘기네. 아.
예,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아 그게 그런 식의 다 믿을 게 없어요.
아. 아.
그런데 소태산이나 정산 예언은 딱 잡히는 게 있다 이거예요. 이거는.
예.
예, 그런 면에서 다시 보자.
음.
아주 구체적이다 이거지. 예.
음.
많이 알려진 건데 소태산 예언 핵심이 뭐예요? 한국은 진급기에 있다. 그죠?
음.
어변성룡, 물고기가 용이 된다.
음. 음.
또 정신적인 지도국이 된다. 이게 1940년대 혹은 30년 말에 얘기를 하셨을 것 같은데 그때는 우리 다 아는 것처럼 일제시대 아무런 이 희망이 없던 때 아니에요.
그쵸.
그때 이게 뭐냐, 지금 저 젊은 친구들은 잘 모를 텐데 그 30년대 후반 40년대 가면은 독립하겠다는 의지조차 없어요. 한국 사람들.
거의 그냥 포기 상태.
네, 없어요. 완전 동화돼가지고.
아.
응? 그리고 임시정부 있잖아요.
네.
그 저 중층에, 저기 충칭에, 중정, 맞죠? 중경에 가가지고 세력도 하나도 없어요.
아.
싸움박질만 하고, 나는?
그냥 독립운동은 극소수의 그냥 아.
다 포기한 거라. 예?
그리고 아니, 그런 얘기가 많은데 서정주 씨가 뭐라 그러는지 알아? 그때 일제시대 때 뭐 군수를 했나 그래.
음,
뭐라 그러는 거니? 자기들은 그때 보면 일제시대가 이게 한 100년, 200년 갈 줄 알았다 이거예요.
그냥, 예.
그 당시 보면 그렇잖아요. 일본은 그냥 우길 승천 막 하잖아, 그냥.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냥 동남아 다 집어먹고 말이야.
예.
예? 근데 호주까지 털릴 판이라. 뭐 그럴 때니까.
음, 포기하는 거야.
예.
그냥 그래.
그리고 일본 그러면 뭐 그때는 전부 일본 유학 가고 일본이 최고 나라였거든. 응?
음,
그러니까 이건 솔직히 말해서 미국이 2차 세계대전에서 안 이겼으면 조선 독립 못해요.
네.
일본 이겼으면 끝나는 거지 뭐. 그냥 계속 가는 거지 뭐.
일본 사람이시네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일본 사람 될 수도 있겠네, 저희가.
그 임진왜란 때도 이순신 장군 없었으면은 우리가 그때 일본 사람 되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예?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때 이 장군 때문에 우리 살아났지만 일제시대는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런 시기에 어떻게 소태산은 진극기란 말을 할 수가 있냐 이거야. 참 믿을 수 없는 얘기죠.
맞아요.
응?
그냥 말한 대로 된 거 아닐까요?
응?
예언한 대로 예언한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그 전체 흐름을 보고 이 대기의 무슨 색깔 이런 걸 다 보기 때문에 이제 그러니까 아마 이 한반도 위에 어떤 굉장히 서기를 느꼈을 거예요, 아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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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이제 너무 힘들지만은.
네.
예. 자, 그다음 뭐 저기 정산 알잖아요.
음,
정산은 뭐라 그래서 소태산은 정신적 지도자 지도국인데 정산은 플러스 종교직 종교 부모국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로마 시대 때는 그 로마 지중해 서방에서 로마가 지배했지만 앞으로는 이제 운이 한반도로 들어온다.
음,
사실 이것도 이 양반이 60년대, 50년대 얘기했던 얘기 아니에요.
그쵸.
그게 말이 되는 얘기야. 1960년대면 말이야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인데 한국이 이제 해방돼가지고 한단 뭘 보고 도대체 이런 얘기를 했는지 몰라.
네.
뭐 도덕으로 세계 제일이 된다고 이런 얘기 했는데 문제는 뭔가 하니 이런 정신적 종교적으로 지도국이 되려면 뭐가 앞서야 되는 줄 알아?
음,
경제가 받쳐줘야 돼요.
음,
경제가 아니면은 영적이고 나가지고 그건 의미가 없어요.
음, 네.
모든 건 그래. 민주주의 경제도 안 받쳐주면은 민주주의는 안 돼. 이게 국민소득 몇 달러인 줄 알아요?
그쵸.
민주주의가 될 수 있는 그 최저 달러, 지금 10,000달러예요.
최소의, 네.
그러니까 10,000달러가 돼야 1인당 소득이. 그래야 민주주의가 가능한 거예요. 그 전까지는 아무래도 안 돼.
음,
미얀마 같은 나라 절대로 안 돼요. 캄보디아 안 돼. 돈이 안 붙여주는 건데 우리는 해놨잖아요.
음, 음,
박정희 대통령 뭐 다 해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자, 그러면 그러다가 21세기, 2021년이니까 드디어 이제 한국이 선진국으로 유엔으로부터 인가를 받았잖아요.
네.
인정을 받았잖아요. 여기에 뭔가 하니 고기가 변해서 용이 된 거야, 이제. 예?
아, 네네.
물질적으로. 반은 성취됐다. 예, 반.
일단은, 네.
근데 정신적인 것만 남았다. 근데 정신적인 건 원래 시간이 많이 걸려, 그건. 예?
어,
예. 근데 그 다음에 그럼 정신적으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냐? 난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왜? 한국은 도덕을 얘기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나라다. 선진국 가운데에서.
음,
왜 그러냐? 선진국 가운데에서 다른 나라를 침범하지 않는 유일한 나라야. 그죠?
음,
솔직히 말해서 저 서양 그때 서양 놈들이지. 서양 놈들이 나쁜 짓을 백인들이 얼마나 많이 했어요.
인도 같은 동아시아에서 나쁜 짓 한 거, 아프리카 말도 못하지.
네.
생각해봐. 아프리카 흑인들을 여기 채워가지고 인간 개 돼지처럼 해가지고 미국에 갖다 팍 먹었잖아요. 그 죄를 어떻게 해야 돼 도대체.
음,
예? 또 미국에서 그 아메리칸 인디안들 얼마나 못 살고 그래서 얼마나.
음, 그쵸.
예? 그 죄를 어떡할 거예요?
음,
아랍에다 끼친 죄, 남아메리카에서 스페인 이층 가서 거기 있는 원주민들 얼마나 못 살고 그랬어요.
음,
그래도 미국 북아메리카보다 조금 낫지만은, 예?
음,
왜 그런가니 미국에서는 백인들이 흑인이나 인디안들하고 안 섞였잖아요.
예.
근데 남아메리카에서는 백인들이 섞여 그래도 원주민들하고, 예, 인디고라고 섞인.
아, 아,
그러면 좀 다르긴 한데, 응?
음,
그리고 이제 이거 얘들 뒤를 따르는 일본. 일본이 또 우리 아시아에서 얼마나 나쁜 짓 많이 했어요.
음, 네.
우리가 가장 피해자고, 중국 뭐 이쪽 다 그렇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한국은 이런 짓 하나도 안 하고 다른 나라, 이게 이 백인들 나라는 식민 국가에서 착취해가지고 그렇게 올라간 거예요. 근데 한국은 그런 짓 하나도 안 하고 원조를 받던 나라가 원조를 주는 국가로 바뀌었고, 그러니까 어디 가서 우리는 떳떳하게 다 도도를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예. 그러면서 기본은 다 돼 있, 그 빛이 없는 거예요. 빛이 없어 우리는. 이제 그런 면에서 앞으로 이제 도덕국이 될 수 있는데, 그 사상적으로 볼 때는 우리에게는 그런 이 도덕국이 될 수 있는 그 자양분이 있다. 그게 누가 갖고 있다?
음,
동학부터 시작하는 우리 신민족 종교, 동학, 증산, 원불교에 그런 도덕이 있다.
음, 네.
동학의 뭐 한울림 사상, 사인여천, 시천주,
음, 음,
이 증산의 해원상생, 누구에도 원한을 갖지 않고 서로 풀어주면서 은혜 갚은 걸 생각하고, 그다음에 원불교의 원융무애 사상.
네. 음,
참 이렇게 얘기를 해요. 원융무애 사상은 불교의 사상이지.
그쵸.
그리고 특히 이제 한국에서는 원효가 가장 많이 주장했던 사상인데, 원효는 철학적인 차원에서 그쳤다면 소태산 대종사는 이거를 철학뿐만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적용시킨 그런 분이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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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얘기 나중에 시간 되면 이제 계속 하는데, 이런 우리 신민족주의 사상이 얼마나 대단한가 하니, 그럼 누가 그래?
네. 네.
아, 그까짓 뭐 별거 있냐 말이야. 그거 뭐 불교도 있고 뭐 다른 데 다 있는 거 아니냐?
음,
근데 아니다. 가령 결과를 보면 알 수 있는 게, 한국은 이 어린이 인권운동을 세계에서 최초로 한 나라라는 말이에요.
네.
응? 어린이날을 최초로 지정하고.
그쵸.
이거 대단한 거거든, 이게.
네.
근데 그게 왜 가능했느냐? 해월 선생의 이 법설 가운데서 아이도 이 한울림 모시고 있으니까 똑같이 동등하게 대접을 하고, 실제로 아이들 때리지 마.
음,
이전엔 김경호 잘 모를 거야. 아이들 무지하게 많이 때렸거든, 그냥. 예? 아이는 인간을 보질 않았어요.
어,
근데 해월이 처음으로 때리지 말아라 막 이런 식으로 그런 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세계적인 운동이 나왔다 이거야.
아, 음,
이게 바로 우리 신민족주의 그 사상이 대단하다는 그런 증거다 이 말이야.
어,
이런 거. 지금 이 민족 종교 하는 사람들이 좀 열심히 안 해서 그렇지 거기서 빼먹을 게 엄청 많이 있어요.
어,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조지 프리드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미래학자인데 그 얼마나 미래를 잘 예측하는 거 아니야?
네.
한 80% 정도가 맞는다는 거예요.
오.
그래서 이 사람이 미래를 연구하면 결과를 내면 미국 정부에서는 CIA에서 다 참고를 한대요.
음.
근데 이 사람이 그 후 100년, The Next 100 Years라는 책을 냈는데 <clears throat> 거기 한국 얘기가 많이 나와요.
아, 그래요?
그 사람 얘기에 따르면 한국 통일은 2030년 내로 이루어진다.
아, 얼마 안 남았어요.
벌써 난 내가 보기엔 2, 3년 내로 이제 일단 이제 북쪽에서 정권이 바뀐다고 생각하는데, 그다음에 중국은 분열돼 또.
음. 아, 소수민족. 아,
티베트하고 뭐 절실적인 게 이제 신강 분열되고, 그다음에 그 이 동국 삼성, 중국 삼성은 물론 중국 그 땅으로 남아 있지만 경제적으로는 한국 땅으로 편입이 된다.
예. 음. 어, 그럴, 음.
조지 프리드만이 한 얘기예요. 뿐만이 아니고 저기 어디야 저기 소련의 그 어디야? 아니 소련이란다.
러시아.
러시아의 그 저기 저 시베리아의 극동 부분 거기도 다 한국 경제권 편입이 된다.
음. 음.
그렇게 되면은 한국이 옛날 그 고구려 시대 그게 되는 거야.
그러네. 예.
엄청난 나라가 된다고요. 응? 그래서 그때 이제 그 한국이 제일 중요한 게 중국에 대한 강력한 견제.
견제.
이게 지금도 중국이 제일 싫어하는 게 한국이 통일되는 거예요.
아,
통일되면 너무나 강력한 나라가 딱 달라붙어 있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미국에서는 한국이 통일되는 걸 바라거든. 왜? 지금 얘기처럼 중국 견제하고. 그 다음에 뭔지 알아요? 또 뭐 어디 견제하겠어 또? 미국.
일본?
일본이 견제해 주는 거야. 일본이 지금 완전 일본이 원자탄만 갖게 되면 미국 그냥 또 찜쪄 먹어요. 바로, 바로 기어올라.
옛날, 아, 옛날, 옛날 생각나서.
예. 지금 못 하는 거야. 예.
네.
그렇지. 그런데 이게 프리드만 얘기한 거야. 이건 다 내 얘기 아니야.
네.
한국이 통일되면은 마치 비수, 이게 중국에 대해서 망치 같은 존재가 되고 일본에 대해서는 비수 같은 존재가 돼가지고 일본을 찌른다는 거예요.
음, 음,
일본도 사실 한국 통일을 절대로 안 바래. 예? 그런데 미국이 하는 거 할 수 없이 그냥 따라가는 거야, 그냥.
아,
그런 면에서. 근데 프리드만 교수는 그러나 일본은 앞으로 아시아 1위 국가가, 다시 1위 국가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일본이 시들해지는 게 아니고.
어,
근데 물론 이제 이런 일이 그냥 벌어지는 게 아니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여러 가지 혼란이 있은 다음에 이제 이런 일이 생기는데 지금 2025년 안에 지금 한국이 굉장히 혼란스럽잖아.
아,
다 이게 그리로 가기 위한 중간 단계라 볼 수 있겠다.
음, 아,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슬기롭게 대처한다면 분명히 소태산과 정산이 예언한 대로 쪽으로 갈 수 있을 것이다.
음, 음, 어.
그런 희망적인 얘기를